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한 주의 주봉이 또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주봉부터 먼저 살펴보자면, 현재 이러한 도지 형태의 캔들 마감 이후에 이제 한 주의 주봉이 음봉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만, 현재 이러한 음봉의 종가 마감을 확인해 보았을 때 현재 이러한 음봉의 종가 마감이 주봉상 전환선 위를 지켜주는 모습으로 이제 형성되고 있고, 또한 월봉의 시가 아직 이탈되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직전 양봉과 비교를 했을 때 이 직전 양봉의 중심값 아래를 장악하는 종가 마감을 해내지 못함으로써 현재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으나 이 마감된 음봉이 가질 수 있는 하락 장악에 대한 영향력이 그런 조건들을 충족시키지 못함으로써 여전히 현재 주봉상 이제 강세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높게 보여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주봉 차트에서 조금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번 주봉의 시작과 동시에 현재 차트상 보라색 캔들 배경, 네이버 트레이딩 프로 지표상 변동성을 준비하는 신호가 주봉 단위 차트에서 출현했다라는 것을 좀 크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 신호는 단기 시간 프레임에서는 좀 빈번하게 발생하는 편이나 일봉 이상의 시간 프레임에서는 정말 드물게 출현하는 신호이다라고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적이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러한 신호가 이제 지금 출현했다라는 것은 이제 이 구간에서부터 변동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고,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움직임이 이러한 어떤 박스권 범위의 조정을 끝내고 이제 이런 직전 상승에 대한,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을 가져간 이후에 이제 이 구간에서는 변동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 출현할 수 있다 라는 관점에서 해석해 볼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신호가 정말 드물게 주봉 단위 차트에서 나타났다는 것은 이제 그 주봉의 시간 프레임이 굉장히 큰 시간 프레임이기 때문에 그만큼 큰 변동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어떠한 조건들이 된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움직임을 조금 이제 집중해서 면밀하게 살펴봐야 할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보조지표상으로 현재 주봉을 다시 한번 더블 체크해 보았을 때 제가 상승 셋업의 5번으로서 이제 이런 상승 셋업을 연속시키기 위한 주봉의 종가 마감의 기준 26,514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구간 정확하게 터치하고 하였으나 이 구간에서 이런 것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이제 꼬리를 만드는 반등이 만들어주면서 이러한 구간 지켜주었고, 자, 톰디마크 Sequantial의 관점에서 현재 상승 셋업의 5번으로서 이제 이 음봉이 마무리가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셋업이 연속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범주가 되는 것이고요. 자, RSI 같은 경우 주봉 RSI 50선 이제 지켜주는 모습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고, 자, MACD 같은 경우 주봉 단위에서 이제 데드 크로스의 영향 범위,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으나 현재 이러한 MACD 라인이 0선 아래로 관통해 내려가지 않았고 이제 히스토그램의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러한 MACD 라인과 시그널선의 수렴 이후 대체 어떤 움직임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접근 해볼 수 있겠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진행되는 주봉이 상승 셋업을 연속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종가 마감 기준이 조금 낮아집니다. 현재 이 캔들의 종가가 되겠는데 가격적으로는 26,232가 되겠고요. 이 구간 주봉상의 종가 이탈 전까지는 상승 셋업의 연속에는 무리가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에 생길 캔들 같은 경우 이러한 종가 마감의 기준이 이러한 양봉의 종가로 이제 형성되게 됨으로써 이번 주까지는 어느 정도 가격적인 큰 움직임을 만들지 않아도 이런 상승 셋업의 연속에 무리가 없겠으나 그 다음 캔들에서는 어느 정도 추세가 나와 주어야 이런 상승 셋업이 정상적으로 연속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의 관점에서도 이제 그런 주봉 캔들상의 점검을 톰디마크 Sequantial을 통해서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썸네일을 베어 트랩이라고 적어 놓으면서 이러한 이제 27.3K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탈, retest, 다시 하락의 형태로 이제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제 하락에 대한 확증 편향을 좀 강화시키는 모습으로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구간, 이탈한 이 구간이 베어 트랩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이제 지켜보고 있고, 그러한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근거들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객관적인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런 구간에서 어떠한 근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린 바 있고요. 주말 기간 동안 따로 업로드는 없었지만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제 여전히 그러한 관점을 고수하고 있고, 자, 이제 4시간 봉 차트에서 RSI 추세 구조가 돌파되는 이 시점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주봉의 상승 셋업의 연속이 유효하다라는 관점도 이제 똑같이 말씀드린 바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구간의 조정이 어디서 마무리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에 대해서 이러한 차트를 또 하나 작도를 했었는데, 베어 트랩과 관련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근거들과 덕에 더해서 현재 시장의 구조를 직전 상승 구간에 대한 두 양 극점을 A와 B로 산정을 하였을 때 이런 두 개의 극점을 통해 작도한 가격축과 시간축의 황금비를 작도해 볼 수 있다. 자, 그러한 구간에서 이제 0.382 구간, 0.5 구간, 그리고 0.618 구간 각각 가격축과 시간축의 황금비가 표시되는 그 구간들을 이제 어떤 교점으로 이제 체크를 하였을 때 이러한 구간들이 어떤 조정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분기점으로 기능할 수 있고, 자, 가장 빠르게 기대했던 0.382 구간에서 이제 최소한의 조정을 주고 반등이 나올 수 있었으나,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계속해서 시간이 끌게 되면서 추세선 근처에서 채널 하단부에서 이제 시장의 매수세를 한번 역이용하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롱청산풀을 터뜨리고, 자, 이 구간에서 트랩 형성하고 반등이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렸고요. 현재는 지금 0.5 구간, 0.5 가격축과 시간축의 0.5 구간에서 어떤 유의미한 반등 나오면서 현재 반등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자, 여전히 이러한 채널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가기 전까지 현재 시장은 이러한 상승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심을 할 것이다 보여지고요. 그러한 의심이 해소되는 시점에서 시장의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조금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내용 그대로 26,600 라인에서 이제 이건 추가적인 이탈을 만들지 않고 RSI 추세고도 돌파하는 모습 나와주면서 이 구간이 베어 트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구간에서 시장의 불안 심리를 계속해서 유발하겠지만 현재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하락에 어떤 소진이 관찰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 이런 낙폭에 대한 빠른 회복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런 것들이 성공적으로 이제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어떤 상승 구조를 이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뚜렷하게 관찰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 것처럼 현재 이런 낙폭 구간에 대한 회복은 이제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상승을 만들면서 이제 시장에 이제 뿌려졌던 뉴스가 하나 있었죠. 자, SEC가 이제 항소기일이 지나게 되면서 이제 항소를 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좀 확정적으로 뉴스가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그게 이 캔들이 만들어졌던 시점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굳이 뭐 이건 역시도 물론 이제 grayscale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이제 ETF 전환에 청신호가 켜졌다라는 것은 이제 맞다, 그런 좋은 뉴스는 맞지만, 자, 그런 것들이 가격 차트에 크게 영향을 주진 않을 것이다. 이제 이게 이제 상승의 재료로서 끼워 맞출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이제 항소하지 않게 되면 이제 7일 이후에 사건이 종결되고 grayscale은 이제 SEC와 협력해서 이제 승인 절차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이제 좀 객관적인 해석과 더불어서 달라진 것이 없다. 여전히 이 구간 베어 트랩으로 접근하는 구간으로서 이번 주목의 마무리까지 주봉의 상승 셋업의 연속 범위만 지켜낸다면 이제 강한 추세 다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동일하게 이런 움직임 관찰되고 있는 구간으로서 여전히 관점의 수정 없이 이제 이 구간 베어 트랩으로 마무리를 짓고 다시 한번 어떤 시장의 추세를 변동성과 더불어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되는 구간으로서 시장을 살펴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직전의 움직임을 통해서 현재 여길 이탈을 하고 추가 하락을 만들었던 이탈 기준, 당시의 지지 기준이었죠. 자, 이 구간 이탈하고 테스트 후 다시 내려갔던 이 27,308, 27.3K 구간을 한 차례 꼬리를 만들면서 훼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몇 차례 지지를 만들었었던 만큼 강력한 저항으로 기능할 것이다 라고 했던 이 레벨을 좀 손쉽게 좀 뚫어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꼬리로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찔러줬기 때문에 역에 대한 정상적인 돌파가 현재 이루어졌다고 보긴 어려우나 이제 한 차례 훼손을 했다라는 점 역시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이 되겠고, 현재 지금 이러한 차트의 진행에 의해서 27,456 이 레벨에서 한 차례 좀 가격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회복과 이제 반등의 과정에서 한 차례 이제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는 좀 주요하게 돌파가 일어나야 될 레벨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공교롭게도 자, 이러한 구간은 현재 지금 의문의 상단부 그리고 이제 추세 라인과 이제 겹쳐 있는 구간으로서 여전히 이 구간 한 차례 지금 상승의 관점에서 좀 4시간 봉 시간 프레임에서 좀 주요하게 체크할 수 있는 저항의 기준이 된다라는 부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4시간 봉 차트를 보조 지표를 통해 이제 더블 체크 한번 해본다면, 자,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자, 이러한 곳에 진행되고 있는 카운트다운이 현재 계속 연속되면서 하락에 이어가고 있지만, 이러한 카운트다운은 이론적으로 13번까지 진행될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카운트다운이 13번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서 이제 시장의 반등세가 이제 강하게 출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현재 카운트다운이 13번으로 진행된 이후에 이 구간에서 이후에 현재 다시 한번 반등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현재 4시간 봉 차트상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승 셋업이 좀 완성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완성하면서 현재 지금 상단에 있는 TDST 저항 라인을 극복해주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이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또 4시간 봉, 자, 이런 하락이 진행되는 동안 이제 데드 크로스를 만들면서 가파르게 진행되었던 이제 4시간 봉의 MACD 라인이 현재 0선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MACD 라인이 0선을 관통하는 모습까지 더해진다면 구조상 이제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어떤 이제 보조 지표상의 관점이 되겠다라는 것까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새로운 주봉이 시작되면서 CME 차트 역시도 이제 이 구간에서 주말간 형성되었던 갭 구간을 채우려는 움직임 이후에 다시 반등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으로서 현재 구조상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모습으로 시장의 가격 차트가 일단 스타트를 끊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제 이러한 해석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가격 구간에서 이제 on-chain 데이터를 살펴본다면 현재 지금 가격의 상승이 만들어지면 시장가 매도 비율이 좀 증가하면서 자, 계속해서 선물 시장에서는 이제 현재 가격의 상승을 좀 찍어 누르려는 매도세가 계속해서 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선물 시장에서는 여전히 이제 이런 가격 상승을 좀 약간 통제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매도세가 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어떤 데이터적인 근거가 되겠고, 자, 반면에 현물 시장 같은 경우는 이러한 상승을 만들었을 때 이제 코인베이스 거래소의 바이낸스 거래소 대비 프리미엄이 크게 한번 치솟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구간에서 개입한 유의미한 현물의 매수세가 이제 단기 상승을 좀 견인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구간에서 그런 유의미한 현물의 매수 우위 관점이 이제 계속해서 관찰되는 시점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된 비트코인들이 거래소 외부로 유출되는 모습이 이제 보여지면서 이러한 매수 수요가 여전히 살아있고, 자, 이 구간 베어 트랩으로서 시장의 공포 심리를 이제 조장하고 이제 그러한 매도 물량을 받아먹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에 점점 더 이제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이제 시장가 매수 매도 볼륨의 비중을 통해서 선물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가격이 오르면은 좀 가격을 찍어 누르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자, 그러한 내용은 현재 지금 이 구간에서 거래소로 입금되는 이제 top 10의 비중, 거래소의 고래 비중이 다시 한번 높아진다는 점에서도 현재 이 구간 매도 압력이 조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결과적으로 큰 상승을 위해서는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이러한 벽을 만들고 있는 인위적인 매도 압력이 이제 사라지거나 아니면 이거를 다 이제 씹어 먹을 수 있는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출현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현재 시장의 유동성 상황으로 보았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전자가 더 먼저 발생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다음 FOMC 미팅까지 이제 선물 시장의 고래들은 어떤 시간을 좀 끌고 싶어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이번 반등이 진행되면서 만들어졌던 어떤 데이터적인 특이사항을 보았을 때 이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구간, 이 여전히 베어 트랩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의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관점, 여전히 동일하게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현재 전체 시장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을 보았을 때, 자, 이런 스테이블 공급 비율이 일시적으로 이제 밴드의 중앙선을 이탈하려는 모습이 나와주었지만 현재 지속적으로 이런 밴드의 중앙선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직전 최초의 상승 구간에서 이런 중심값 부근에서 다시 한번 강한 추세를 만들어냈던 것처럼 현 구간에서 이제 이런 조정의 관점과 더불어서 조정의 끝자락에 이제 거의 다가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고, 여전히 이 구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여전히 비트코인의 이후 움직임이 나쁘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시장을 동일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10월 13일이었죠. 자, 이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시장은 현재 지금 다소 패닉 셀 장세에 가깝다. 하지만 이제 big player smart money들의 매집 수요가 계속해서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현 구간은 이제 스마트 머니와 이제 개미들이 반대로 행동하는 구간에 가깝다 판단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자, 지난 영상 업로드하면서 제가 코멘트했던 것, 자, 이제 관점에 따라서 이 구간 여전히 베어 트랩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26.6K공에서 매수 진행했고, 현재 진입된 물량에 대해서 이제 주봉상 상승 셋업이 무효가 될 때까지 손해가 만약에 발생하더라도 이제 지켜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전히 여기에서 들어간 물량은 현재 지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서 생각하고 있고, 저 역시 그렇게 동일한 전략으로 제가 매수했던 물량에 대해서 이제 전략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10월 16일 비트코인 시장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한 주도 또 행복하게 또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보셨습니다.